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캠핑의 계절이에요. 캠핑의 꽃은 먹방, 고기에 음료수에 과자까지. 캠핑에 다이어트가 웬 말이에요. 엄마도 용서해줄 수 있어요. 좋은 풍경을 보며 밖에서 먹으니 아주 JMT예요.
어, 잘 먹었다.
잘 먹고 쉬다 보니 어느새 집에 갈 시간. 이제 뒷정리를 해야 돼요. 캠핑하고 나온 쓰레기는 한꺼번에 버리면
당신은 환경파괴범.
먼저 빈 부탄가스통은 그냥 버리면 안 돼요. 잘못하면 폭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구멍을 뚫어서 남은 가스를 비우고 캔에 버리세요. 그리고 캔은 다 같은 캔이 아니에요. 알루미늄 캔과 철캔은 원래 따로 분리해야 정답이에요. 모아서 같이 배출해도 돼요. 플라스틱으로 된 생수와 음료수통은 뚜껑을 분리하고 상표를 떼어내는 게 중요해요. 만약 통 안에 담배꽁초 같은 오물을 넣어서 버린다면 정말 노답이에요. 다음은 고기를 담았던 일회용 스티로폼 접시. 가장 중요한 건 오물 없이 깨끗이 배출해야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먼저 색상이나 무늬가 있는 것 또는 다른 재질로 코팅되어 있다면 모두 소각용 종량제 봉투에 담아버리세요. 재활용 불가해요. 흰색 접시, 이게 좀 복잡해요. 스티로폼으로 배출할 수 있지만 지자체마다 사는 곳마다 재활용 여부가 달라요. 다만 음식물이나 다른 오물이 묻어있으면 재활용이 어려워 수거를 거부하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 최소한 깨끗하게라도 배출하는 게 중요해요. 캠핑할 때 자주 쓰는 일회용 은박 접시는 잘 뭉쳐서 알루미늄 캔으로 분리배출이 가능해요. 종이 접시와 플라스틱 접시는 각각 종이와 플라스틱으로 버리면 돼요. 캠핑에서 꼭 나오는 과자봉지와 종이컵. 일단 과자봉지는 비닐류에 버리면 돼요. 하지만 종이컵과 우유팩, 음료수팩 등은 안쪽이 플라스틱 PE 소재로 코팅돼 있기 때문에 일반 종이류와 섞이지 않게 따로 모아 버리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사랑받는 컵라면. 일단 컵라면은 용기에 따라 방법이 다르니 뭐라고 써있는지 꼭 살펴봐야 돼요. 크게 플라스틱과 종이로 나뉘니 용기에 써있는 문구를 보고 잘 구분해주세요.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깨끗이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. 더러운 용기는 재활용 업체에서 소각 대상 쓰레기로 분류되거든요. 그러니 만약 물로 헹궈도 이물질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일반 쓰레기로 분류해주세요. 여기까지 기본적인 캠핑 쓰레기 분리배출 방법 알아봤어요. 끝!